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저희 주일학교 친구들을 사랑하시어 예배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려요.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유치원, 학교, 가정, 그 밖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음에도 감사드려요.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와 찬양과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 가운데 한 명 한 명 찾아와 꼭 안아주시고 만나주세요. 이제 부장 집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잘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해 주세요. 오늘 함께하지 못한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기억하여 주시고 다음 주에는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리고 우리가 용기를 내어 전도하고 기도할 때 새로운 친구들도 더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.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